인과율을 맞추기 위해 억울하게 희생당해 죽은 주인공, 천사라는 놈이 나타나 당신이 죽은 건 어쩔 수 없는 일이고 환생시켜줄 테니 차원이나 고르라는 말에 분노한 주인공은 하얀색 비둘기에게 패드립을 날리고 분노한 비둘기는 주인공을 랜덤 차원으로 빙의시킵니다. 어느 차원이든 빙의된 남자 옆에 집착하는 얀데레가 있는 세상으로 말이죠. 오늘 리뷰할 소설은 빙의가 체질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150화까지 보았습니다. 얀데레가 주변에 있는 남자로 빙의하고 어떤 이유든 주인공이 죽으면 또 다른 차원의 얀데레 옆에 있는 남자로 빙의당합니다. 기본적으로 여러 차원을 오가며 주인공이 고통받는 옴니버스식 전개를 띠고 있고, 현대 지구에 살았던 주인공은 평행우주 지구나 무협세계, 근대시대 등등 여러 차원에 돌아다니는데, 일단 소설은 노벨피아에서 무료로 볼 수 있는 작품이고 작가님이 직업이 따로 있는 분이고 취미로 글을 쓰시는 분이라 한화 분량은 좀 적은 편입니다. 물론 무료 소설이니 분량이 적은 건 전혀 문제가 안 되죠. 취미로 쓰는 것 치고는 연재는 꽤나 잘 되는 편입니다. 기본적으로 무서운 얀데레가 나오는 소설인데 사실 얀데레물이랑 달달한 순애물은 한 끗 차이여서 정말 무서운 파트도 있는가 하면 달달한 순애물 파트도 존재하죠. 그런데 소설 특성상 한 에피소드가 끝나려면 주인공이 죽어야 해서 모든 에피소드 마지막이 슬프게 끝나는 작품이죠. 물론 계속 슬픈 건 아니고 여러 소설 설정들을 통해 마지막 완결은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느낌이 듭니다. 취미로 쓰는 글이지만 필력은 절대 모자르지 않는 게 스토리 전개상 등장인물들의 감정선이 매우 중요한 작품인데 감정 묘사를 꽤나 잘하십니다. 무서울 땐 무섭게, 달달할 땐 달달하게 글을 잘 쓰셔서 얀데레물이나 순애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봐볼 만한 작품이죠. 물론 옴니버스 소설 특성상 주인공만 같을 뿐 스토리가 계속 이어지진 않아서 한 스토리가 쭉 이어지길 원하면 맞지 않고 주인공이 잘나가고 강해지는 소설을 원하면 또 맞지 않죠. 등장인물들의 감정선이 주가 되어서 때론 무섭고 때론 감동적이고 슬픈 소설을 원하시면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주인공이 자주 죽는다고 마냥 어둡고 슬픈 소설은 아니고 적절히 개그도 있어서 가벼운 분위기에서 전개되는 파트도 많습니다. 주인공 성격이 엄청 똑똑하진 않지만 꽤나 착하고 책임감 있는 인간적인 면모가 있는 주인공이라 요즘 유행하는 사이다물에는 어울리지 않지만 순애물 주인공으로는 잘 어울리는 주인공입니다. 평점은 취미로 연재되는 소설이기도 하고 무료 소설이니 따로 매기지는 않겠습니다. 리뷰 총평은 옴니버스물, 빙의물, 얀데레물, 달달한 순애물을 좋아하시면 한번 봐볼 만한 작품입니다. 작가님이 감정 묘사를 정말 잘하셔서 이런 장르를 좋아하시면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